호세아 4장 <clears throat> 11절에서 12절 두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호세아 4장 11절에서 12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행음과 포도주와 새 포도즙이 마음을 빼앗아 가느니라. 내 백성이 자기들의 나무 토막에게 조언을 구하고 그들의 막대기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나니 이는 행음의 영이 그들로 하여금 잘못을 범하게 함으로 그들이 자기들의 하나님 밑에서 떠나 음행의 길로 갔기 때문이니라. 아멘. 앉으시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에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너는 나의 언약의 백성이라, 나는 너의 남편이라. 세상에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특별한 민족으로 사랑하시고 결국 그 민족을 통해서 인류의 메시아, 구세주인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세를 통해서 너희가 요단강 이쪽에서는 이제 종살이를 했으니까 이집트에서 뭐 자기들 마음대로 뭐 할 수 없었지요. 그렇지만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한 그 땅에 들어가면 첫째는 그들을 본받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미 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지침을 첫 언약으로 십계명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 십계명 시작이 어떻게 돼요? 내 외에 다른 신을 만들지 말라고 그랬어요. 어떤 조각이나 동상이나 어떤 것도 만들어서 그걸 하나님이라고 섬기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오직 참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주여, 그게 뭐가 힘들어서 솔직히. 여러분, 하나님 믿고 사는 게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된 줄 아십니까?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소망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도 과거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었다고 그랬어요. 우리 옛날에 자세하게 배웠죠. 여러분, 잠깐 우리 다시 역으로 돌아갈 테니까 에베소 2장을 봐요. 여러분, 우리도 구원받기 전에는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었지만 이방 사람들인 우리는 정말 소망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2절 보세요.
킹제임스 버전으로 348페이지 옵시다. <clears throat> 거기 보니까 뭐라 했어요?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여러분 당시 에베소 교회 성도들, 이스라엘 백성들 외에는 다 이방인들입니다. 우리 이방인들이에요. <laughs> 우리는 원래 언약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연방 국가 밖에 있던 외인들이며, <laughs> 우리는 외인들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약속의 언약들에서 분리된 낯선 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었지 이방인들인 우리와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의 피의 언약으로 삼으실 때까지는 우리는 언약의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에베소 2장 서두에서 우리는 진노의 자식들이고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한번 생각해 봐요. 예, 우리가 우리의 신분이 구원받기 전에는. 그런데 이게 뭐라 했습니까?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 밖에 있던 자들이니, 13절, 이제는 이제 구원받고 나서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한때 멀리 떨어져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고 그랬습니다. 완전히 우리의 신분이 달라졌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특별한 언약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고 살면 100% 그들에게 복이 되는데, 여러분 이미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살기 전에 우리 신명기에서 자세하게 배웠지 않습니까? 모세를 통해서 특별히 신명기 28장에 보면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고 나를 섬기고 나를 사랑하고 하면 하여간 모든 것이 복이 될 것이다. 앉아도 복을 받고 일어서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내 수고의 열매가 복을 받고. 근데 만일에 너희가 내 말에 불순종하고 가나안 땅에 사는 그 하나님 모르는 그 백성들의 그런 신을 따라가고 하면 이제는 반대로 너희가 일어나도 저주를 받고 앉아도 저주를 받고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고 다 미리 알려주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안 들었어요. 제가 지금 성경을 금요일 들어와서 이제 한번 마치고 또 이제 쭉 읽고 있는데 그 열왕기하 13장 23절을 보다가 얼마나 제 마음에 진짜 감동이 됐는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도 얼마나 악을 행했습니까? 특별히 북쪽 이스라엘은요, 한 왕도 선한 왕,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하는 왕이 없었어요. 전부 악을 행했습니다. 특별히 보세요. 아합 왕 시대에는 아예 송두리째 북쪽 이스라엘은 바알 우상의 나라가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의 종들은 그 악한 이세벨, 왕비 이세벨이 하나님의 종들은 다 죽였습니다. 그리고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만들어서 그들만 살게 하고 하나님의 제사장들은 모조리 다 죽였습니다. 완전히 이스라엘 국가를 바알 우상 숭배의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 아합 왕과 이세벨은 그 대가를 치루었습니다. 근데 그런 모습을 보고도 그 아들이 왕이 돼서도 여전히 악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눈으로 직접 봐요. 열왕기하 13장 23절입니다. 열왕기하 13장 23절. 저는 진짜 이 말씀을 보면서 와, 이런 하나님을 13장 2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614페이지입니다. 거기 보면 뭐라 했습니까? 지금 여전히 이스라엘은 악을 행하고 완전히 나라가 바알 우상 숭배로 가득 찼고 왕으로부터 백성이 이르기까지 그런 상황인데 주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는가 보세요. 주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자신의 언약으로 인하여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관심을 두시며 그들을 멸하려 하지 아니하시고 아직 자신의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려 하지 아니하셨더라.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요, 이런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런 하나님을 끝까지 불순종하고 끝까지 우상 숭배하다가 3,000년 동안을 나라를 빼앗겼지 않습니까? 잃어버렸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 하나님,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 옵시다.
하나님께서 만일에 우리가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면 여기 서 있는 목사로부터 시작해서 여기 살아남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악을 저지르는데도 여전히 그들을 멸하고 싶어 하지 않으셨다고 그랬어요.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인 줄 아십니까? 정말 우리 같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언약의 백성이 되고 살아계신 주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산다는 게 우리에게 얼마나 복인 줄 아십니까? 결국 두고 보세요. 세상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은 다른 걸 섬기고 살아요. 돈을 섬기든 권력을 섬기든 명예를 섬기든 자신을 섬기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겨요. 그러다가 이 세상 떠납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근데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돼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하나님을 전하고 주님 앞에 간다는 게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주신 큰 복인 줄 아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돈이 많으면 그게 복이다. 그렇죠. 돈도 많고 하나님 잘 믿으면 돈이 복이 되지요. 그러나 돈 때문에 하나님을 상관도 하지 않고 하나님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면 그 돈이 재앙입니다. 재앙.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 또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그 부자, 여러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수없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참 이런 하나님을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배신을 했습니다. 다시 우리 호세아로 돌아가서 그러면서 그들의 그 상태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완전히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자 11절에서부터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그 10절 지난주에 그걸 다 끝내지 못한 것 같아서 이거 잠깐 더 설명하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께서 주에게 주의를 기울이는 데서 떠났으므로 먹어도 족하지 아니하고 행음해도 늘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여기에 영어로 보면 They have left off to take heed to the Lord. 한마디로 주님에게 관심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전혀 주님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아까 우리 읽었던 열왕기하에서는 하나님은 이런 범죄하고 악을 행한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그런다지 않습니까? 가장 불쌍한 사람은 아무도 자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준 사람이 없을 때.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하나님이 계십니다. 사람 세계에서는 우리에게 별 관심을 주지도 않고 관심은 없다 해도 우리 하나님은 24시간 우리를 향해서 아주 비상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어떻게 이런 하나님을 배신합니까? 그러니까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조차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먹어도 족하지 아니하고, 사람이 먹고 나면 만족해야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먹고 나면 배가 부르고 기분 좋고. 여러분 전도서에 보면 이 먹는 것도 재미고 즐기고 살으라고 그랬어요. 밥 먹으면서 인상 씁니까? 즐겁게 먹죠. 우리는 <laughs> 식탁에서 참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제가 얘기를 제일 많이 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얘기를 자꾸 많이 해야 배가 빨리 꺼지고 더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먹는 재미를 뺀다고 생각해 봐요. 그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에? 우리가 아무리 <laughs> 주님께서 오직 영적인 삶, 그렇게 해서 그 우선순위, 영적인 삶을 우선순위로 하라는 거지 굶고 있으라고 안 했습니다. 이 먹는 즐거움이 없다고 생각해 봐요. 육신적으로 무슨 재미가 있겠는가? 여러분, 배고플 때 식사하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아, 주여. 안 즐거워요? 밥 먹고 나면 안 즐거워요? 응. 근데 왜 대답 그렇게 <laughs> 늦는 거예요? 그 정말 배부르게 먹고 나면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우리 육신은 또 육신의 음식을 먹어야 지탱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음식을 주시는 거예요. 저는 창세기 1장을 읽으면서 <laughs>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먼저 너희가 뭘 먹고 살으라고. 그러니까 아직 범죄하기 전에도 사람은 먹고 살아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너의 양식은 밭에 채소라고 그랬어요. 참 어메이징이죠. 예. 우리 인생이 범죄하기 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먹고 살도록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보세요. 이들이 하나님 앞에 관심이 없으니까 아무리 먹어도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행음에도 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아무리 우상, 여기는 특별히 우상숭배, 아무리 우상숭배를 한다 해도 전혀 자기들에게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11절 들어와서 행음, 이것은 영적인 간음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 포도주와 새 포도주 그랬는데 <laughs> 포도주를 많이 먹으면 취해요, 안 취해요? 취해요. 근데 포도주에다가 새 포도주, 이건 뭘 의미하는 줄 아십니까? 아주 완전히 drunken, 그야말로 취해서 자기를 컨트롤할 수 없이 마셔댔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풍요함을 주시니까 우상 숭배하고 맨날 마시고 취해 있고, 여러분 하나님이 내려다 보실 때 얼마나 슬프셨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우리 창세기 6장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그 사람의 생각과 상상하는 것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 마음에 한국말 번역에는 근심이라고 그러는데 영어로는 sorrow라, sorrow. 하나님이 슬퍼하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에베소 4장 30절에 보면 성령님을 슬프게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성령님 우리 속에 와 사십니다. 성령님 우리 사람 같은 emotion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emotion도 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요. 여러분 기쁠 때 있어요, 없어요? 슬플 때 있어요, 없어요? 화날 때 있어요, 없어요? 그런 emotion 하나님이 주셨어요. 근데 그걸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해야 될 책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그걸 생각하면서 여기에 행음과 포도주와 새 포도주. 그러면 도대체 이 우상숭배 그리고 술 취한 결과가 뭔 줄 아세요? 여러분 한번 읽어봐요. 소리를 내서. 11절 시작. 행음과 포도주와 새 포도즙이 무엇을 빼앗아갔다고 그랬어요?
그거 심각한 문제예요. 그들이 우상숭배, 술 취함이 결국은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관심조차도 없었습니다. 주여, 이 백성들의 컨디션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앞에서 배웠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지도자가 돼야 될 제사장들까지 다 부패할 대로 부패해졌습니다. 그러면서 보세요. 12절에 보면 기가 막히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조언을 구하지 아니하고, 여기 뭐라 하십니까? 내 백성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 백성이 아니고 뭐라 그랬어요? 내 백성이. 여러분, 성경 한 절 한 절을 읽으면요, 한번 정말 깊이 읽어봐요. 한 말씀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타치가 되는가. 이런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저 백성이 그걸 안 하셨어요. 분명히 내 백성이, 내 백성이. 영어로도 my people. 여러분, 예를 들어서 부모 자식 간에 뭐 불화도 있을 수 있고 그렇지만 그래도 내 자식이지 남의 자식은 아니지 않습니까? 내 부모지 남의 부모가 아니듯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는 그랬어요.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보세요. 내 백성이 자기들의 나무 토막에게 조언을 구하고 그들의 막대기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나니 이는 행음의 영이 그들로 하여금 잘못을 범하게 함으로 그들이 자기들의 하나님 밑에서 떠나 음행의 길로 갔기 때문이라. 제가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좀 자세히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에 계속 하겠습니다만은, 여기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사는 일곱 나라를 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주셨다고 그랬어요? 왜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의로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숫자가 많아서? 성경적으로 답을 해봐요. 왜 그랬다고 그랬어요? 거기 사는 사람들의 악이 하늘까지 닿았다고 그랬어요. 그 풍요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사는 일곱 민족이 그 땅을 주신 하나님을 섬긴 게 아니고 이방신들을 섬기고 하나님에게 전혀 감사할 줄도 모르고 아주 부패할 대로 부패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가나안 땅에 가면 거기 사는 가나안 일곱 나라 사람들이 행했던 모든 거 배워서 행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나무 토막, 여러분, 생명도 없는 마른 나무 토막이 무슨 조언을 해주겠습니까? 기가 막히죠. 그 마른 나무 토막에 조언을 구하고 그 조언이 그들에게 얘기를 했다 그 말은 진짜 나무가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사탄은 그런 방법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최초의 사탄이 누구의 모습으로 이브에게 나타났어요? 뱀의 모습으로. 여러분, 뱀이 지금은 그렇게 징그럽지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짐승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짐승이 뭐였다 그랬어요? 뱀이었어요. 그러니까 사탄이 그 뱀을 딱 도구로 사용해서 아주 멋있게 나타나가지고 이브를 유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브가 하나님 말씀보다는 사탄의 말을 듣고 결국 하나님이 금하신 이 선악 알게 열매를 먹고 죄를 범함으로 인류를, 자기들도 죽고 인류를 죄 속에 빠뜨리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봐요. 그러니까 사탄은요, 별의별 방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시험하는데, 그러니까 이 하나님 모르는 이방 신을 섬기는 이런 사람들이 그런 나무 토막 가지고 그런 점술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그것을 본받아 가지고 그걸 practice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나무에게 조언을 구하고 나무는 그들에게 다 마치 그들이 듣는 것처럼 그들의 마음을 빼앗아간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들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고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받을 교훈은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정말 하나님만 섬기면 100% 우리에게 복이 되지만, 우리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나의 우상이 되어 있다면 결과는 절대 우리에게 복이 안 된다는 교훈, 이것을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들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세상 어느 민족도 가질 수 없는 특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과 특별한 언약의 백성들이 되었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는 남편과 아내와 관계와 같은 그런 가장 가까운 관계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다가 결국은 나라를 잃고 몇천 년 동안을 정말 온 세상에 흩어져서 종살이를 해야 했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돼서 이제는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우리와 주님과는 특별한 관계입니다. 다시는 나눌 수 없는 관계가 되십니다. 피로 맺은 언약의 백성들이 되십니다. 항상 우리도 주님 사랑하고 주님 말씀 순종하고 주님 말을 섬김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우리 자신에게 기쁨과 평안과 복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